항상 같은 이야기지만 이래 더워도 되나 싶네요.
열기가 햇빛 밖에 나가면 그냥 익는다 이거.
계란 익을걸요?
그게 몇 도?
오늘 삼십육 도. 그러면 체감이 사십 도 이상 되겠죠?
사십 도 이상 되지. 지금 막 등줄기에 땀이 막 이렇게 막 줄줄 흐르는데, 야, 이거 이 날씨에 여행하시는 분들은 진짜 대단한 분들이에요. 그리고 이 날씨에 골프 나가시는 분들 존경합니다 진짜. 와,
한국도 이 정도는 되잖아요, 한여름에.
한여름에는 이 정도지.
네.
여기는 이제 사월, 오월 죽이지 그냥.
날마다 한여름.
근데 이제 뭐 매번 말씀드리지만 유월달 되면은 이제 오후에 스콜에 한번 딱 오면 시원하잖아.
그게 베트남이니까요.
그러니까 우리도 촬영 다니면서 이렇게 더울 때는 진짜 막 우리가 먹고 싶은 것도 찍잖아.
네.
냉면 같은 거라든지, 뭐 물론 전에 광고 찍었던 강남면옥에서 또 냉면을 또 맛있게 먹었지만, 또 이제 여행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베트남 맛있는 음식들을 소개시켜드려요. 그래서 오늘은 뭐냐, 더워 가야지.
더워도 갈 땐 가야죠. 이번에 여행자의 거리 조금 중점적으로 파보려고요.
그래서 우리가 여행자 거리 쪽을 싫어하는 건 아닌데, 솔직히 여행자 거리라고 하면은 이제 막 저녁에 시끄럽고 무희들이 막 춤을 추고 있고, 우리 영상에서 그런 거를 또 취급을 안 하니까 조금 여행자 거리 쪽에서 많이 안 찍은 건 있어.
고. 네. 네.
근데 여행자 거리 쪽에 있는 또 맛집들을 또 찾아봤다.
네.
그래서 오늘은 뭔지,
여행자 거리에 있는 비빔국수입니다.
아, 또 더울 때 비빔국수 괜찮지. 그리고 베트남의 비빔국수라고 하면은 또 전에 우리가 사이공스퀘어 근처에서 찍었던 분틱능, 네, 분틱능이라고 하시는 분이 있고 분틱능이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, 정확한 발음은 능이 맞습니다. 하지만 좀 말하기 편하게 이렇게 그냥 분틱능이라고 표현을 할게요. 분틱능은 분 요리 중에 내가 봤을 때는 두 손가락 안에 드는 음식이지.
넘버원 같아요, 저는.
나는 분짜가 더 훨씬 더 맛있어. 근데 이제 분짜는 소바처럼 이제 담가 먹는 개념이고, 분틱능은 버무려 먹는 그런 비빔국수 개념이라 한국 사람들 입맛에 잘 맞잖아.
네. 그렇죠.
좋아하시는 분도 많고.
아는 맛 아닌 것 같은데 아는 맛.
단짠단짠 비빔국수지. 아무튼
더우니까 한국수하러 가시죠.
더울 때 또 비빔국수 괜찮지. 물론 차가운 음식은 아니지만. 오늘 또 대식이가 이제 여행자 거리 특집으로 해가지고 여행자 거리 근처에 있는 또 맛집들을 이렇게 한번 또 찾아봤다는데, 오늘은 분틱능입니다. 그럼 분틱능 드시러 가시지요. 싱그럽거든 뭐. 자,
알이 익을 것 같아요.
오늘도 평화로운 품의형. 와, 또 오랜만에 나온다 여기도.
미쳤다, 미쳤어.
역대급입니다.
사람 진짜 많다. 여기 내가 알기로는 카운터에서 먼저 계산을 하고 직원한테 그거를 줘야 음식을 갖다 주는 걸로 알고 있거든.
네. 와, 정신없어. <laughs>
이거 nem하고 스프링 롤 나오는 거 하나씩 시키고, 그리고 nem하고 짜조 두 개씩 추가를 하든가.
가격이 진짜 좋네요.
삼만 동. Cái này hai tô, thêm nem hai, chả giò hai.
와, 가격 진짜 좋다.
오토바이 들어오는 거 봐. 자,
이야.
이렇게 해서 구만 육천 원, 오천 원.
안 <laughs> 되네요.
야, 만 원.
요즘 한 줄로 오천 원이 조금 넘겠네요.
음. 야, 여기가 지금 열한 시 오픈이거든?
네.
근데 우리가 십 분에 왔어.
그렇죠.
미쳤다, 여기 진짜.
접근할 수가 없어요. 사람 너무 많아서.
어, 여행자 거리기도 한데 지금 여행객도 좀 있고, 또 대부분 이제 현지 사람들이야. 근데 일본에서 이 가격에 분틱능을 또 즐길 수 있다는 게 기본적으로 시킨 게 우리가 이제 nem하고 짜조 하나씩 들어간 거를 시켰고, 그게 삼만 동. 그리고 이제 nem 추가, 그리고 짜조 두 개. 그렇게 해서 구만 육천 동이면 딱 오천 원 될 거야.
다른데 절반 값이에요, 지금.
근데 그렇게 맛있게 먹냐.
줄이 더 늘었어. <gasps> 진짜 잘 나온다. <laughs> 아니, 이, 이 가격이 이게 말이 돼요? <laughs>
일단 이제 들어가는 거는 이렇게 돼지고기 구운 거, 야야야, 삐삐, 그냥 짜조, 고기하고 버섯하고 이렇게 잔뜩 들어간 거, nem, 고기 완자지 이렇게 들어가고, 이제 파기름도 잔뜩 들어가고, 그리고 이 분틱능에 빠질 수 없는 땅콩, 당근 절인 거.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어떻게 먹냐면은 이제 옆에 이제 야채가 따로 나오거든요. 야채 넣고,
오이도 주네요. 어우, 실하다. 진짜 실하다.
승진이가 좋아하는 오이지. 조심해야 될 게 여기에 지금 그거 들어가 있어. 어성초 들어가 있어.
어성초도 있어요?
다 믹스돼 있어.
조심해야지, 그래.
조심해서 내야 해요. 이렇게 야채를 때려 박은 다음에 이제 옆에 보면은 다 이, 이런 능맘은 또 처음 본다.
와, 한 바가지가 있네.
이 기호에 맞게 드시면 되는데, 일단 기본적으로 한 번, 한 두 번 정도, 한 번 반? 한 번 반 정도 넣고,
고추가 없네요. 아, 있구나, 옆에.
왜 없겠어? 있지.
역시.
매운 고추도 이렇게 조금 넣어준 다음에 어성초가 하나씩 섞여 있어.
네.
비벼서. 아유, 냄새 좋아. 진짜 사람 많다. 이제 고기하고 면하고 같이 싸서 야채랑 같이. 음. 왜 사람이 많은지 알 것 같아.
맛있어요?
맛있어.
와, 이 집은 가격부터 시작해서 그냥 합격!
와, 분도 얇은 분이야. 분보회나 이런 데서 먹는 분보다 훨씬 가늘고 소면 스타일.
소면 느낌인데요? 네.
짜줘도 되게 투박해. 안이 가득 차 있고 고기하고 버섯하고 야채, 고기보다는 야채들이 많이 들어가 있어.
고기 짜조죠.
근데 전반적으로 나쁘진 않아. 냄을 한번 먹어볼게. 추가 안 시켰으면 큰일 날 뻔했다. 진짜 맛있다. 어, 외국인도 와. 외국인들도 들어온다고.
와, 맛집, 맛집 인정.
진짜 맛있다. 네. 싸고 맛있고. 두 그릇에 냄 추가, 짜조 추가야 오천 원이 말 다 했지. 그렇죠. 얼른 먹자 대시다.
알겠습니다.
진짜 맛있다.
잘 먹겠습니다.
내 기준에는 한국자 반.
한국 자반. 네. 진짜 역대급이네요.
대박이다. 저 뚜껑 닫아주세요. 먼지 들어가니까.
아니, 어떻게 이 가격이 되죠?
시내에서.
시내 한복판에. 와.
와, 맛있다. 맛있어.
아까 이야기했던 그 집이 생각나네요.
어느 집?
사이공 스퀘어 앞에. 근데 거기는 가격이 지붕이 없는데도 비쌌잖아요.
그렇지.
아, 이 집 역대급이네.
이거 잼 진짜 맛있다.
맛을 보겠습니다.
내가 짜다를 안 시켰다. 그냥 가서 시킬게. 끊고, 응.
아, 또 사와야 돼요?
짜다도 시켜야 되는데 이천동.
이천 동. 짜다도 싸네요.
이렇게 막 정신없지는 않고 저렇게 딱 카운터에서 계산을 먼저 한 다음에 직원들한테 빌지를 주면은 그래서 갖다 주는 시스템. 그러니까 막 분주하지가 않아. 이 친구들은 치우면 되는 거고 받아서 갖다 주기만 하면 되니까.
문어바가 잘 돼 있네요.
음.
여기 면 추가 되죠?
어, 봐봐.
추가도 저렴한데요?
그러니까 이 야채나 분은 한 번은 공짜. 두 번째부터는 이제 분은 오천 동, 그리고 야채는 만동.
만동. 와, 좋다.
그러니까 첫 번째는 공짜야. 첫 번째 추가는. 아, 진짜 이거 다 냄 진짜 맛있다.
먹으면서 신기하긴 하네요. 어떻게 이 가격이 나오지?
진짜 맛집, 맛집인가 봐. 그냥 오토바이를 안에다 받치고.
지금도 계속 들어오잖아요. 음. 여기가 한국인들 리뷰는 조금 있어요.
어, 이게 많이 와, 한국 분들도.
더 오시겠네요, 이제 우리 때문에. <laughs>
이렇게 또 깔끔하게 이렇게 생그릇 주니까 또 위생적으로도 보이고 괜찮은 것 같아.
와, 이거 오이가 신의 한 수인데요? 맛을 딱 잡아주는데요?
음. 아, 진짜 단짠단짠 맛있는 국수. 근데 이 집에서 제일 맛있는 건 형은 고기 환자 냄 같아, 냄. 진짜 고기 막 잔뜩 갈아가지고 만든.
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요.
음.
흠잡을 데가 없네요. 하루에 천 그릇 이상 팔겠는데요? 이 정도면?
이 정도 회전율이면 배달도 저렇게 줄 서 있는데 와, 어마어마한 거지. 근데 솔직히 맛은 사이공스퀘어 쪽이 맛이 나. 근데 가격은 여기가 훨씬 착하지.
절반 값이잖아요, 지금.
확실히 가성비 있는 집으로 좀 인기가 많은 것 같아.
아, 가격이 진짜 놀랍긴 놀라워요.
두 그릇하고 추가해서 오천 원이면 말 다 했지. 거기에 분 추가, 야채 추가 한 번은 공짜니까 또.
음료까지 하면 딱 십만 동이 나와요.
음, 박리다매.
박리다매.
그리고 다 이 시스템이 잡혀 있으니까 직원들이 여유가 있어.
뭐 드세요? <laughs> 땅콩? 마지막 땅콩은 못 참지.
이건 진짜 맛있잖아.
<laughs>
볶은 땅콩. 아유, 맛있다. 분틱능의 또 마무리는 땅콩으로 하는 걸로. 아유, 맛있게 잘 먹었네요.
여행자거리 음식 첫 편 어떠셨어요?
여행자 거리의 첫 번째 맛집 분틱능. 여기도 진짜 유명한 데잖아. 원체 유명한 데니까 이렇게 사람들한테도 인기도 많고, 그리고 여행자 거리답게 외국인도 많고, 그리고 겁나게 싸다는 거.
<laughs>
이거는 진짜 인정.
인정.
이천오백 원의 행복?
아주 고급진 맛은 아니죠, 또.
그렇지, 뭐 많이 대중적이지, 막 고급적이지는 않고. 그러니까 이렇게 사람들이 많은 거야.
그렇죠. 가격이 모든 걸 다 용서해버리네요.
그러니까.
합격. <laughs> 계산도 다 됐으니까 가시죠.
가자.
비집고 나가야 됩니다. 더 늘어났어요. 갈게요. 바이바이.
<laughs>
우와, 우와, 우와.
어마어마하다, 어마어마해. 오늘의 분틱능은 여기까지고요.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모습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구독, 좋아요, 빠염!